만유의 주, 만유의 주 여호와여, 높임을 받으소서. 모든 왕 중의 왕, 신들 위에 뛰어나신 분, 하늘은 주의 보좌요, 땅은 주의 발등상, 찬양 경배와 존귀를 받음이 합당합니다. 만유의 주 여호와여, 영광을 받으소서. 만물이 주에게서 나와 주께 돌아가오며 높은 하늘도 깊은 바다도 다 주님의 것, 영광과 능력과 권세가 다 주의 것입니다. 만유의 주께로 돌아갈 인생들입니다. 티끌과 같이 보잘것없는 죄인들에게 독생자 주시고 그 피로 구속하셨으니 주께 영광 돌림이 내 삶의 목적입니다. 우주 만물이 만유의 주를 송축합니다. 봄꽃, 여름 초록잎, 가을 열매, 겨울 가지도, 공중의 새, 바다의 물고기, 땅의 짐승들도 주의 솜씨 뽐내며 주님이 길러 주십니다. 천사와 만민이 만유의 주를 경배합니다. 보좌 주위에 둘러선 하늘의 천군 천사들, 24장로와 헤아릴 수 없는 무리들이 주 영광 기리며 주의 구원을 노래합니다. 만유의 주께로 돌아갈 인생들입니다. 티끌과 같이 보잘것없는 죄인들에게 독생자 주시고 그 피로 구속하셨으니 주께 영광 돌림이 내 삶의 목적입니다.